안식일의 주인이 예수님이다 이거예요. 안식일의 주인이. 그거 바꿔서 말하면 안식일은 나 때문에 있는 거다. 안식일을 통해서 나를 만나는 거야. 안식일의 개념은 나를 만나면 알게 돼. 이런 얘기인 거예요. 근데 안식은 쉬는 거다 이거예요. 그럼 예수님을 만나면 여러분의 삶이 평안과 쉼이 있어야 된다 이거예요. 근데 여러분 예수님 만난데도 아직까지도 여기 막 근심, 걱정, 염려 이런 게 막 다다다다 붙어 있죠. 또 남는 공간은 여기 뱃살도 붙어 있고. 그죠? 그러면 아직 예수님을 어느 때는 만난 거고 어느 때는 못 만난 거예요. 근데 지금은 은혜 시대니까 구약처럼 그 현장에서 걸리면 그 현장에서 바로 돌로 쳐 죽이는 거예요. 구약엔. 하지만 신약 시대는 내가 오늘 안식일을 어겼어도 바로 쳐 죽이지 않아요. 그럼 언제 쳐 죽이느냐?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날에, 은혜 시대가 끝나고 심판하시는 날에 그때 너 안식일 안 지켰지. 그때 죄를 묻는 거예요. 지금은 안 물어요. 그래서 지금도 재판할 때 보면 바로 즉결 처분하는 게 아니라 1심, 2심, 뭐 항소심, 대법원 판결까지 몇 번의 재판을 걸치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우리 주님이 이 은혜 시대가 왜 좋으냐? 즉결 심판이 아니라 어느 때까지 기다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난주에 안식일 어겼다. 그럼 오늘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면 용서가 돼요. 그러면 심판 날에 그 죄를 안 묻는 거예요. 근데 즉결 심판은 그 자리에서 바로 막 이제 잘못을 뉘우치고 회개하려고 하도 그 자리에서 바로 그냥 쳐 죽이는 거예요. 이게 회개할 시간이 없지. 근데 은혜 시대가 좋고 복음 시대가 왜 좋으냐? 내가 죄를 깨닫고 회개하면 용서가 된다는 것이 좋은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죄를 알아야 깨달을 것이고 깨달아야 회개를 할 거 아니냐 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안식일의 개념도 알아야 되고 주일의 개념도 알아야 되고 법은 무엇 때문에 존재하는지도 알아야 된다 이거예요. 여러분, 법이라고 하는 것은 윤활유의 윤활유. 우리 공동체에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법이 필요하죠. 하지만 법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 살아가는 데 있어서 아주 부드럽게 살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윤활유 역할을 해야지, 이 법이 사람을 옥죄면 여러분의 행복의 질이 떨어진다. 영적으로 말하면 신앙이 떨어지고 신앙이 죽는 거예요. 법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온전하고 100%의 신앙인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까? 처음 교회 나오자마자 누가 봐도 막 존경할 만한 그런 신앙을 가지고 교회 오십니까? 이 은혜 시대는 그런 사람끼리 모여서 조금 부족한 사람, 조금 연약한 사람, 조금 아픈 사람끼리 모여서 그걸 보듬어 가면서 신앙을 키워가는 거다, 키워가. 그래서 율법의 개념과 복음의 개념은 다르다. 그런데 아직까지도 율법 아래 매여 있는 자들은 이제 예수님을 적대시하고 죽이려고 하고 그러한 무리들이다 이거예요. 구약의 법을 신약에 바로 적용해서는 안 된다 이거예요. 율법을 복음에 바로 적용하는 게 아니다. 율법을 복음에 적용하려면 중간에 무엇이 필요하냐면 예수님이라고 하는 분이 필요하다. 절충, 즉 윤활유가 바로 예수님이다 이거예요. 윤활유 역할을 하는 분이 예수님이다.
그런데 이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니까 그런 절충안이 없이 그냥 성도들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법 아래 가두려고 하고. 그러다 보니 하나님을 믿는 것이 내 의지로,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라 어떠한 틀에 갇혀서 믿는 거예요. 그럼 사람이 딱딱해지는 거예요. 율법이 복음으로 진화가 되는데, 복음으로 진화가 되는 것은 예수님이 중간에서 다리 역할을 해주셨다. 윤활유 역할을 해주셨다. 그래서 그다음부터는 야, 율법이라고 하는 것이, 즉 법이라고 하는 것이 필요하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법이라고 하는 것이 필요하지만 이것을 법 아래 갇혀서 살다 보면 아버지의 사랑, 아버지의 뜻을 깨닫지 못한다. 어? 안식일 지켜야지, 안식일 지켜야지, 안식일 지켜야지 라고 하면 그 안식일의 쉼, 그 쉼을 예수님이 주는 거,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야 되는 거, 이걸 깨닫지 못한다. 그러니 교회 와도 평안이 없고 기쁨이 없고 감사가 없는 거예요. 그저 오늘 하루 교회 왔다 가면 내 할 일 다 한 거야 이러고 돌아가는 거지. 교회 가는 것이 일이 아니라 주님을 만나는 거, 주님을 호흡하는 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 이런 기쁨과 감사가 있으면 교회 오는 것이 즐겁다 이거예요. 율법이라고 하는 거, 안식이라고 하는 거, 구약에 나타난 모든 법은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면 나는 법 아래에 있는 사람이고, 예수님을 만나면 이 법은 필요하기는 하나 내가 법 위에 있어야 되겠구나. 법 위에 있어서 내가 법을 어느 정도 지켜가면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하나님을 품고 살아가는 것이 먼저구나. 이것을 깨달으셔야 된다 이거예요. 이것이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구약에도 몇몇 특정의 사람은 안식일을 어겼어도 죄를 묻지 않았어요. 그 이야기인 즉슨 안식이라는 것이 절대적인 법이 아니구나라는 걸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도 또 제사장들도 안식일을 어겼지만 죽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절대 권력의 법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어떠한 뜻을 알려주기 위한 수단이고 하나의 계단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거예요. 그래서 오늘날의 안식일은 주일하고 의미가 비슷하긴 하나 우리가 주일 지키는 것이 강제적인 것이 아니라 기쁨이 있어야 된다. 골로새서 2장 16, 17절입니다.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그래요. 그래서 편년이라는 것은 끌어내리다, 뭐 막말하다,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너희들은 누구냐? 예수를 믿는 신앙인들을 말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너희들 왜 안식일을 안 지키느냐, 너희들 뭐 월삭을 안 지키느냐, 이런 말로 너희들을 끌어내려고 막 모략하고 죽이려고 해도 그거에 흔들리지 말아라 이거예요. 그 월삭, 안식일, 절기 이것은 미래에 대한 어떠한 일의 모형이고 그림자일 뿐이야. 즉 실체가 있는데 이 월삭, 절기, 안식일은 이 실체의 그림자야. 그러나 너희가 이 실체를 만나면 이 실체, 진짜를 지켜야지 그림자를 지킬 필요가 없다. 그러니 너희들은 그림자가 아닌 실체를 만났다. 이 실체가 누구냐? 그리스도다. 이게 그리스도.
예수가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기서도 보면 아, 안식일은 절대적인 것이 아니구나. 구약에는 실체 진짜가 오기 전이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지켜야 됐다면 이제는 예수님이 오신 이후로는 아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히브리서 4장 8절에서 11절까지 한번 또 읽어보시겠습니다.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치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뭐냐? 이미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 일을 쉬신 것 같이 자기 일을 쉰다. 이거 쉽게 말하면 정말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을 의지한다면 내 마음의 평안과 감사와 쉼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물론 세상 일은 똑같습니다. 세상에서 출근해야 되고 세상에서 일해야 되고 세상에서 수고해야 되겠죠. 육신은 그렇고 세상의 삶은 그래요. 하지만 마음은 평안과 기쁨과 감사가 있으셔야 된다. 이것이 신약시대에 복음시대에 예수님을 만난 자가 안식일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구약에는 육신으로 지켰고 그 날을 지켰다면 지금은 내가 모든 날을, 한 날이 아니라 모든 날을 내 마음의 평안과 기쁨과 감사가 있으셔야 된다. 그것이 없다면 기도하셔야 된다. 그냥 얻어지는 것은 없습니다. 그냥 어느 날 기쁨이 넘치고 그날 어느 날 감사가 넘치는 게 절대 아니다. 하나님 나에게 평안을 주시옵소서, 기쁨을 주시옵소서, 감사와 쉼을 주시옵소서, 어떠한 근심과 염려가 있을지라도 잘 헤쳐나갈 지혜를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하셔야 된다. 이거. 할렐루야. 예. 공짜는 없다. 기도를 하셔야 된다 라는 이러한 말씀입니다. 자, 본문으로 넘어가셔서 오늘 12장 8절을 제가 읽어드리면, 그래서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해주시는 거다 이거예요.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즉 율법이 되었던 복음이 되었던 그 모든 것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한 방법이고 수단일 뿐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만나셨다면 법 아래 있는 사람이 아니라 법 위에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법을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 공동체가 살아가는 안에 있어서 법은 지켜가지만 그 법 때문에 누구를 죽이진 않는다. 그래서 진짜 변화는 어떠한 환경 때문에 법 때문에 변화되는 게 변화는 아니다. 이거예요. 자유로운 환경 속에 노출되어 있어도 내가 거기서 스스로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게 진짜 법을 누릴 줄 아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이제 우리 안에 안식, 진정한 안식일, 평안과 감사와 기쁨과 쉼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